자, 여기에서 중요한 것도 계산하는 식이 되겠습니다. 단상식이 있고 삼상식이 있는데 이 중에서 중요한 건 삼상이다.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것도 삼상이니까 삼상식을 더 주의 깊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CA, CB, CC, 그 다음 CS는 상전압이 되겠습니다. 대지전압이 되겠습니다. 이 분모는 4개 다 더해 주시는데 이 분자가 조금 헷갈립니다. 맨 처음에 CA, CB, CC 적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그냥 그대로 앞에 거랑 똑같은 거 CA 빼기 CB, 그 다음에는 A 다음 거 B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이 CB 안에도 마찬가지로 CB 똑같은 거 넣어주시고 그 다음 다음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. CC 넣어주시고 다음 더하기 CC 다음에도 CC 똑같은 거 넣어주시고 빼기 CA 다음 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곱하기 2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 CS만 쏙 빼주면 뭐라고 했죠? 쏙 빼주면은 비접지 방식 중성점 잔류 전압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